가까이 와서 찍어야 돼.
응?
어?
자, 샷을 한 번씩 제가 동영상으로, 예, 동영상으로 하나씩 찍어 드릴게요.
아, 그거 하나 좀 찍어주세요. 그래가지고 저 뭐야, 그, 저 컴퓨터 메일로 저장했다가
네, 저 한 가지. 예, 예, 예. 그래서 여기까지 그렇게 며칠씩 있어도 그 동영상 샷이 없으면.
바짝 와야 돼.
안 뜨게 되더라고.
바짝. 바짝 와서 찍어야지.
자, 준비들 하시고요.
하나에 보이지?
잘들 쳐보세요.
지금 쳐도 되겠다. 그 폼을 알지. 이 찍어가지고 폼 보니까 개폼이더라고, 완전히 그냥.
신경들 쓰시고 <laughs> 치세요.
더 와야, 더 와서 찍어야 돼. 그래야지.
장 사장은 폼 좋아.
뭐가 좋아요? 에이.
폼 좋아.
Good shot.
괜찮아?
어우, good shot. 잘 치셨습니다.
Thank you.
하나 찍어드릴게요. 동영상.
지금 배도 왔는데 뭔 사진을 찍어.
아니, 사진이라도 남아야지, 그래도.
싫어. <laughs> 안 찍어. 나중에 찍어.
켜놨을 때. 여보, 당신은 다. 당신이 다 찍어. 여기 타요. 응, 타.
멋진 샷을 날려보세요.
우리도 여기서 찍었는데.
자.
나 찍, 응.
왜?
귀여워.
저도 한번.
뭐요?
안 찍는데.
아, 나 찍지 말아요.
아이.
지금 안, 안, 안 맞는다고 찍지 마.
아이, 찍지 말아. 나 찍지 말아. 어, 아니, 진짜 찍지 말아.
진짜.
예, 찍지 말아요, 나는. 부인이나 찍어주셔. 나 찍지 마.
사실 이상했어.
샷이, 어.
어, 좋지 않았어.
나중에 샷 좋을 때 한번 더 찍자.
네.